거짓과 진실, 방송 잠정 중단. 책을 쓰고 있습니다. 수사 기록과 공판 조서, 이진동, 김우희 겸 기자가 쓴책 등을 토대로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 세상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역사의 기록으로 남기겠습니다. 후손들에게 잘못된 역사를 물려줄 수는 없습니다. 7월 말까지 원고 작성을 끝낼 계획입니다. 거짓과 진실 방송은 당분간 중단합니다. 책을 다쓴 후에 방송을 재개하겠습니다.